일곱 번째로 1조 원이 넘는 카카오의 계열사가 된 것입니다. 이미 감이 좋으신 분들은 눈치채셨을 겁니다. IPO도 진행할 수 있다 라고 예상해 봅니다. 즉 카카오의 시즌2가 시작된다면 그 주력 회사는 카카오 엔터프라이즈가 될지 모릅니다. 여러분 반갑습니다. 김석사입니다. 요즘 카카오에 대해 자주 올리는 것 같습니다. 그만큼 새로운 이슈들이 계속해서 나타나기 때문입니다. 이런 역동성은 주가에도 잘 반영되고 있습니다. 차트를 보시면 현재 카카오는 한 번 더 전고점을 향해 오르고 있고 실제 전고점 근처에서 마무리되었습니다. 앞으로 어디까지 오를지 예상하기 힘듭니다. 대단한 성장 잠재력을 갖고 있는 카카오. 좋아요, 구독을 한 번씩 눌러주시면 여러분의 수익도 대단한 성과로 돌아올 것이라 생각합니다. 오늘은 카카오의 놀라운 능력에 대해 설명드리겠습니다. 바로 1년 만에 기업 가치 1조 원의 회사를 만들었다는 내용인데요. 카카오는 볼수록 대단하고 기대하게 만듭니다. 카카오 엔터프라이즈는 산업은행에서 1천억의 투자를 받은 성과를 냈습니다. 은행 설립 이후 최대 규모의 scale-up 투자이고 사전기술평가에서 최상위 등급으로 기술력을 공인받은 것이나 다름없다 라고 생각할 수 있습니다. 그렇기에 일곱 번째로 1조 원이 넘는 카카오의 계열사가 된 것입니다. 나머지 6개의 회사를 살펴보면 카카오게임즈, 카카오뱅크, 카카오페이, 카카오페이지, 카카오모빌리티, 카카오M으로 카카오에 대해 관심 없는 사람들도 한 번쯤은 들어봤을 회사입니다. 이렇게 볼 때 앞으로 카카오 엔터프라이즈는 곧 누구나 알만한 회사로 자리매김할 것이다 라고 예상을 쉽게 할 수 있습니다. 작년 카카오 게임즈가 상장하며 대단한 열풍이 불었던 것 기억하실 겁니다. 제가 이미 올려드렸던 2021년 상장 예상 기업인 카카오뱅크, 카카오페이, 그리고 카카오M과 합병한 카카오페이지에 대해 좀 더 이해하기 쉬우실 겁니다. 이 카카오 삼총사 다음으로 상장하려는 계열사가 카카오 모빌리티라고 하는데요. 이미 감이 좋으신 분들은 눈치채셨을 겁니다. 개인적인 생각으로는 카카오가 카카오 엔터프라이즈도 주력 회사로 키우고 IPO도 진행할 수 있다라고 예상해 봅니다. 즉 앞으로 카카오는 성장 가능성과 이슈가 무궁무진하다라는 겁니다. 주력 회사가 될지도 모를 카카오 엔터프라이즈, 이름만 들으면 느낌이 잘 안 올 수도 있습니다. 카카오가 좀 더 업무에 특화하고 편의성을 높인 서비스로 카카오워크를 출시했습니다. 이런 서비스들을 만들고 운영하는 곳이 바로 카카오 엔터프라이즈입니다. 좀 더 자세히 살펴보면 카카오워크부터 인공지능 엔진, 데이터 분석, 클라우드 서비스, 4차 산업에서 핵심이라 불리는 여러가지 서비스를 제공하고 있습니다. 이 서비스들은 결국 AI, 즉 인공지능 서비스의 기반이 될 것으로 보입니다. 앞으로 AI가 세상을 바꿀 것이다 라는 이야기는 한 번쯤 들어보셨을 겁니다. 다가오는, 아니 어쩌면 이미 시작된 AI 시장에서 선두로 치고 나가겠다 라고 만든 회사가 바로 카카오 엔터프라이즈인 것입니다. 여기서 중요한 사실은 김범수 의장이 카카오 엔터프라이즈를 카카오의 미래 먹을거리로 점찍은 사실입니다. 아마도 카카오의 시즌2가 시작된다면 그 주력 회사는 카카오 엔터프라이즈가 될지 모릅니다. 이제 여러분께서도 느낌이 오실 겁니다. 바로 카카오 엔터프라이즈가 카카오의 핵심 미래 사업이다 라는 겁니다. 자, 이제 좀 달리 보이시나요? 카카오워크는 벌써 5만 개의 조직이 사용하고 있습니다. 또한 앞으로 코로나가 종식되어도 재택근무가 일상이 되는 뉴노멀의 시대가 도래할 것으로 예측하고 있습니다. 그렇기에 카카오의 높은 기술력과 시대 흐름의 도움을 받으며 올해도 상승할 가능성이 높다. 70%에 가까운 이익 성장이 예상된다 라는 호평을 받는 것입니다. 지난 영상에서도 설명드렸듯이 카카오의 변곡점이 올 것으로 예상합니다. 여러분께서는 준비한 자료를 잘 보시면서 성견지명으로 편안한 수익 내시길 바랍니다. 좋아요, 구독을 한 번씩 눌러주시면 좋은 기운으로 큰 수익 나실 거라 생각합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설명드리겠습니다. 고맙습니다.